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콘트 마스터입니다 자이 채널은 암호화폐에 관련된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최신 트렌드와 함께 시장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와 교육 자이세 가지를 다 잡아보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앞으로 대상승하게 될 그런 코인들을 제가 다 공개할 예정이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코인들 상당히 크게 상승해서 두 번에 걸쳐서 추천을 드렸었죠. 자, 영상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리플입니다. 지난 시간에 추천을 드렸지만 여전히 괜찮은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 코인은 도지 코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역시 바닥권에서 이제 막 올라오는 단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수위입니다. 자, 수위 같은 경우에도 2,000원에서 500원까지 굉장히 많이 내려왔었던 그 코인입니다. 자, 바닥권에서 이제 막 고개를 들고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최초 말씀드린 시점부터 14%, 리플도 14% 상승을 해 줬고요. 블러 같은 경우는 40%가 넘는 상승을 했고요. 약간의 청산을 들어갔습니다. 게다가 앞전에 추천을 드렸던 수위 같은 경우도 4.7% 상승을 해줬고요. 썬더 코드 조금 느리지만, 네, 2% 가까이 상승했고, 추가 상승을 좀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며칠 전 영상이기 때문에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승률 100%에다가 거의 대부분 10% 이상 수익에 근접하거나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줬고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정확한 맥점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시장 상황이 정말 좋기도 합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추천 코인들 다 말씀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시점에서 더 좋은 코인들 받으시기 위해서 꼭 카톡 연구방에 들어오시길 강력히 권해드리겠고요. 입장하신 방법은 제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코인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아무래도 방송과 좀 다를 수밖에 없겠다 생각이 듭니다. 가상화폐의 전성기가 다시 한번 시작이 되었죠. 가장 중요한 부분인 앞으로의 코인 시장 전망과 함께 추가적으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비트코인부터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3만 달러를 돌파 후에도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한달 사이에 30%나 올라버렸고요. 지금 코인을 제외하고 주식시장 미국 나스닥 그리고 다우 지수 전부 하락하고 있고 추세가 하락 전환한 상황입니다. 차트 분석상으로도 N자 하락 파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자, 그런데 코인 시장은 오히려 지난 10월 중순부터 계속해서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코인 지수를 보시게 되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엘리어트 파동을 이용하게 되면 작년 12월부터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되었고요. 상승파동의 경우 상승 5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 구간은 1파, 2파, 3파로 가고 있는 상승 3파 구간 초입으로 보고 있고요. 큰 상승 후에 다시 한번 4파, 5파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불장이 찾아온 이유는 당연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과 함께 비트코인 반감기 그리고 주식시장 하락으로 갈 곳을 찾던 그런 돈들이 코인 시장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현재 주식 시장에만 머물러 계신 분들께서도 반드시 가상화폐에 관심을 가지시고 계획하셔서 지금 눈앞에 놓여있는 거대한 상승장에 크게 자산을 증식하시기를 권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물 ETF 승인 기대감으로 코인 지수도 연고점을 넘어서 버렸죠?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부분은 현물 ETF 승인 시 기관의 매수 유입이 들어올 것이고요. 점차 비트코인은 화폐와 거의 비슷한 가치를 가질 수 있겠다는 그런 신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이고요. 승인 시에는 지금보다 가격이 더 크게 상승해 있거나 상승할 것으로 봅니다. 자, 승인은 거의 확정적이고 단지 시기의 문제일 뿐입니다. 자, 게다가 비트코인 반감기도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죠. 이 반감기라는 것은 약 4년을 주기로 전체 발행량이 제한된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말하고요 자 2009년 비트코인이 처음 생성된 후에 2012년 2016년 2020년까지 자세 차례에 걸쳐서 반감기를 맞았고요 조만간 반감기가 또 다시 찾아온다는 것이죠 자 아시다시피 모든 화폐 가치는 발행량이 늘어날수록 가치가 하락을 하는데 이 비트코인은 무한정 발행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설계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하락할 때나 상승할 때나 계속해서 가치를 인정받아서 우상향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1년 6개월 만에 비트코인 5천만원 돌파에 관한 기사도 나오고 있고 코인 시가 총액이 일주일 새 201조 원이 늘었다는 내용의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전반적인 전세계 금융시장 상황이 좋기 때문에 가상화폐로 지금 자금이 몰리고 있냐 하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잘 나가던 미국 증시도 결국에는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고요. 자, 국내 주식, 특히 코스닥은 처참하게 하락해서 한달반 정도 만에 20%가 폭락을 했습니다. 자 이게 시장 하락치고는 굉장히 큰 하락을 한 것이고요. 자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호사키도 비트코인과 금은 가격의 폭등을 예상했는데요. 자 이분께서도 비트코인이 3만 달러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그 다음은 4배 이상인 13만 5천 달러를 테스트할 때라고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달러 화폐를 오히려 가짜 화폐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분께서는 인플레이션 문제가 해결되기 어려운 상황에서 달러보다 안전 자산이 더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요. 달러보다 비트코인의 가치를 훨씬 더 높게 보면서 고소득자는 인플레이션이 심해질 때 오히려 금과 비트코인을 모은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죠. 블랙록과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비트코인 ETF를 신청을 했고요. 약간의 서류 수정 작업을 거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통과가 되게 되면 엄청난 상승이 예상이 되고요. 자, 많은 분들께서 이스라엘 전쟁과 미국 채권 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주식, 코인과 같은 자산들은 어떻게 운용을 해야 하는 것인지, 자, 이것부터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 시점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식이나 코인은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선반영하는 그런 경향이 큽니다. 주식 시장 같은 경우는 이미 낙폭 과대인 상황이고, 코인은 비트코인을 참조하시게 되면 거의 영향이 없는 것처럼, 오히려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몇몇 분들은 지금 알트코인장에 대해서 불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왜 이런 현상이 생기고 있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기존 통화 질서의 기준은 달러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달러가 안전 자산이라는 평가는 지금도 받고 있고 앞으로도 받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서 달러를 너무 많이 찍어내다 보니 부작용이 생기기 시작했고, 물가가 폭등하면서 사실상 달러 가치가 많이 하락한 상황이고요. 이제 눈치 빠른 많은 사람들이 다른 자산들에도 투자 분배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원화를 통장에 저금하는 그런 경우는 이제는 잘 없죠. 어차피 화폐라는 것은 가지고 있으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우리가 그동안 계속해서 봐왔다는 것이고요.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계속해서 들고 있어 봐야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지게 되고 특히 코로나 때와 같이 엄청난 액수의 달러를 찍어내게 되는 경우 그 가치는 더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주식, 코인, 부동산과 같은 자산에 훨씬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게 된 상황인데 일단 부동산은 거품이 좀껴 있고요. 주식은 원화 가치 하락과 미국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의 자본이 빠르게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자, 코인 시장 보시게 되면 미국 채권 금리 인상과 이스라엘 전쟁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비트코인만 하더라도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는 흐름 앞에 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가상화폐 혹은 암호화폐. 자, 이 용어는 몇년 전에는 생소하고 낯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가상화폐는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가상화폐를 화폐로 인정하고 있죠. 자, 최근에 어떤 기사가 떴습니까? 암호화폐로 슈퍼카를 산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죠? 이 슈퍼카로 유명한 페라리가 내년부터 미국과 유럽 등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시작한다고 밝혔고요. 수많은 고객들의 요청이 있었다고 합니다. 코인으로부터 많은 부를 축적한 그 투자자들의 요청이 많았다고 하고요. 자, 이렇게 화폐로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 과상화폐는 화폐로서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몇 가지 중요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블록체인을 통해서 거래가 투명하게 기록이 되고요. 자, 이로 인해서 신뢰와 투명성을 제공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가상화폐는 전 세계 어디서나 신속하고 저렴하게 이체가 가능하고요. 중앙은행이라던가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금융자유와 개인 자금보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과 비교하면 주식시장은 원화 베이스이고요. 자, 우리나라 기준금리 때문에 국내 경기 상황에 따라서 혹은 외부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이번 이스라엘 전쟁과 미국 금리 인상으로 심하게 내려버렸는데 코인 시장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더 마음 편하게 거래를 하면서 수익을 낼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알트 코인 시장에서는 다양한 암호화폐가 상승하고 있고 몇몇은 정말 큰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수많은 알트 코인들의 맥점을 잘 잡게 되시면 자, 큰 수익을 생각보다 안전하게 거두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이유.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어떠한 종목이 올라가고 당장 내 계좌에 돈을 불려줄 그 코인이 무엇인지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다 공개하면서 도와드린다는 것이고요 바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종목들 분할로 매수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빠르게 불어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제로 추천드린 알트 코인들 소개해 드리면서 어떻게 됐는지도 말씀드리면서 매수할 만한 그런 코인들 같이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코인 연구방에서 코인에 관한 정보와 매매 타점, 진입 관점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자, 연구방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은 스택스, 시빅, 리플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매매하는 종목들 상당히 많았습니다. 메디블록이라던가, 네, 블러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었고요. 이제 코인 불장이 오다 보니까 코인 세력들의 움직임이 매우 활발해졌고, 자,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코인 연구방에서 전부 공개할 예정이고요. 무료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바로 차트를 켜보시면 추천드렸었던 스텍스 리플 시빅 전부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해당 종목들 전부 크게 뜬 상태가 아니라 전부 저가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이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고 매매 잘 하실 수 있도록 발굴한 종목들 매수 차점 공개할 예정입니다. 폭등 나올 종목들 가격, 종목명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꼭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바로 제 영상에 나오는 종목들 체크하셔서 매수하시게 되면 하루 만에 20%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 스택스와 같은 그런 종목들 통해서 바로 수익 낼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더 좋은 종목들과 자세한 내용들 많습니다. 게다가 구체적인 목표가도 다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성장해서 졸업하실 수 있게 자료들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난 며칠간만 해도 계좌 수익률이 상당했었는데요. 철저하게 증명하기 위해서 매수 초기부터 상승하는 순간들마다 계좌를 찍어봤습니다. 자, 코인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들을 왜 매수했는지 파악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자, 큰 도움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코인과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매매에 대해서 분명히 납득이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자, 명확하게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서 대부분 눌림 매수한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매수 초기에는 리플, 자, 메디블록, 스택스, 시빅, 대부분 파란불로 시작을 해서 점차 수익이 나면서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죠? 시빅 같은 경우도 약간의 하락이 있었지만, 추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일단 리플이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메디블록은 여전히 약 손실 상태였고요. 스텍스는 4% 수익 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텍스가 크게 올라와줬고요. 메디블록은 계속해서 손실이었고, 자 그리고 중간에 블러를 편입을 했습니다. 결국 스택스가 16%까지 오른 후에 나중에는 20% 수익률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시빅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하락 정체하다가 계속해서 올라와서 6% 나중에는 13%까지 올라와 줬고요. 자메디블록과 블럭 모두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코인이 불장이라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줬지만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다 시원하게 움직이지는 않았죠. 어쨌든 코인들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되었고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코인 연구방에 여러분들을 100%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연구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문자 확인해서 연구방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이 안 나가는 시간대에는 여러분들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게다가 실시간 코인 속보, 시황 분석과 같은 도움되고 중요한 정보들도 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제 채널은 급격하게 성장할 것이고, 자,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언제까지 입장을 받을지 정확히 정하진 않았지만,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빨리 진입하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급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추천드릴 텐데 꼭 챙겨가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할 것은 최근에 알트 코인으로 매수세가 크게 유입이 되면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강조드리지만 그동안 숨죽이고 지내던 그런 알트코인들이 이제 길고 긴 기간 조정과 큰 폭의 하락 조정을 마치고 앞으로는 코인 불장이 오겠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들 중에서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에 주목을 해야겠고요. 종목을 보는 눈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시기를 잘 보내면 여러분들의 자산도 엄청나게 불어날 수 있겠다. 라고 보는 것이죠 자 이런 기회가 자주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꼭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매매해 볼 만한 종목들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가장 대표적인 암호화폐인 비트코인 차트부터 말씀드리면서 코인 시장의 방향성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요 시세가 아주 탄력적이지는 않지만 비트코인은 다른 코인들보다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코인이기도 하고 전체 차트를 봤을 때 상당히 크게 내려와 있습니다. 8천만원에서 지금은 4천만원대 가격으로 예전보다 많이 하락한 상황이죠. 자 중요한 것은 이전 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5,600만원까지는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비트코인이 상승함에 따라 알트코인들도 덩달아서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을 매집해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던 리플, 도지, 블러 모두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지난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플입니다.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난 7월에 급등을 했었던 종목. 자, 두 번째 코인은 도지 코인입니다. 자, 도지 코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유명한 코인 중 하나. 세 번째는 블러입니다. 블러 같은 경우도 수익 중인 코인이지만 앞으로 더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자, 제가 아쉬운 것이 영상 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급등을 해버린 종목들이 좀 생겨버렸고요. 자, 그만큼 지금 코인 시장이 빠르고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일단 종목들 빠르게 다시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드린 이 리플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5%가 상승해서 732원이 됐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코인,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도 적지 않은 상승을 했죠. 무려 하루가 안 되는 시점 동안 7%나 상승을 해줬다는 것이고요. 자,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점도 굉장히 좋은 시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블러를 말씀드렸었죠. 자, 블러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이후로 13%나 급등을 해준 그런 종목입니다. 자, 여전히 보유할 만하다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현실점에서 신규 진입은 조금 등락이 무서울 수 있기 때문에 새롭게 진입하시는 거는 좀 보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스톰엑스입니다. 자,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는 7월에 한 차례 급등을 하고 다시 한번 눌린 다음에 최근에 계속해서 거래량 증가와 함께 직전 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역삼각 수렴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네, 스윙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추천 코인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슈팅이 한번 나와준 종목이지만, 고점 돌파 후 눌림 매매가 가능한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마지막 추천 종목은 수위입니다. 지난 시간에 추천을 드렸지만 계속해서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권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수위 같은 경우는 2,000원에서 500원까지 굉장히 많이 내려온 그런 코인입니다. 자, 바닥권에서 이제 고개를 막 들고 있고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인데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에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이 되었고요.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제 방송만 보셔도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겠지만 영상 제작과 편집을 거치면서 코인들이 올라가버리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으셔야 한다고 강조드리고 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많은 분들께서 많은 정보들, 지식들, 그리고 좋은 종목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